네, 안녕하세요. 크림아이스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이제 휴지 엑괴 영상을 올리려고 하는데요. 자, 일단 먼저, 준비물은 되게 간단해요. 두 개. 물에 녹인 아이클레이와 휴지. 이렇게 필요합니다. 자, 일단 먼저 물에 녹여왔고요. 여기다가 확실히 물 맞아요. 이렇게. 좀 걸쭉하게 됐지만 아이클레이를 많이 넣어서 되게 막 걸쭉하게 됐어요. 자, 이제 여기다가 휴지 액괴니까 휴지를 넣어줍니다. 휴지 2장 정도 준비하면 좋아요. 자, 이렇게 넣고 막 녹여줍니다. 막 뭉친다. 보이세요? 이렇게 막 뭉치는데 이제 한번 넣기 시작하면 되게 빨리 뭉쳐요. 자, 먼저 다 하기 전에 하나 보여드릴 게 있는데, 제가 어저께 만든 휴지 액괴인데, 아까보단 많이 굳었네요. 버려야 될 것 같다. <laughs> 난 보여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고, 어쨌든 이렇게 넣어서 막 섞어줍니다. 이게 휴지 액괴가 신기한 게, 저는 휴지 점토라고 하면 왠지 휴지를 넣는다고 하면 되게 막 빡빡할 줄 알았는데 되게 막 탱글탱글 하더라고요. 보이세요? 탱탱. 아직 손에 조금 묻지만, 아휴, 이것도 막 탱탱하고 되게 예뻤는데 이게 이렇게 막 굳다 보니까 이렇게 되고, 어쨌든 계속 시작할게요. 이렇게 계속 막 떨어져 나갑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는데요. 되게 빨리 됐죠? 이건 정말 2분 안에 완성할 수 있는 겁니다. 아니, 3분? 어쨌든 정확한 건. 짜증. 죄송. 이거 녹이는 시간까지 합해서는 한 5분 정도 걸려요. 정말 빨리, 빨리 되고요. 녹이는 것도 전자레인지에 넣어서 빨리 녹이시면 정말 5분 돼요. 자, 이렇게 됐고요. 이게 휴지 액괴인데 휴지를 넣었다고 믿겨지시세요?
정말 휴지를 넣었는데 되게 탱글탱글하고 이쪽으로 조금 됐다. 되게 막 탱글탱글하고, 근데 이게 좀 그런 점이 손에 조금 묻어요. 아! 따, 손 좀 씻고 오겠습니다. 따, 따. 손은 다 씻고 왔고요. 이거는 정말 만들기가 쉬워서 소다, 물풀, 풀 그런 거 다 없어도 쉽게 완성할 수 있는 거예요. 돈도 되게 싸게밖에 안 들어요. 휴지나 그런 거는 집에 흔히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돈으로 안 사도 되고, 또 물은 수돗물로 하면 되니까, 되게 수돗물로 하면 되니까 그것도 돈 안 들고, 아이클레이만 합쳐서, 아이클레이가 한 1,000원, 2,000원 하나? 1,000원밖에 안 듭니다, 정말. 휴지는 물론 집에 다 있는 거니까 빼고. 어쨌든 이렇게 정말 탱글탱글하고요. 하지만 탱글탱글한 대신에 휴지를 넣고 좀 걸쭉하게 해야 잘 되니까, 걸쭉하게 했을 경우에는 이렇게 통에 넣어서 방치를 해야 됩니다. 근데 너무 많이 방치를 하면 이렇게 제가 아까 만든 것처럼 정말 딱딱해질 수가 있으니까요. 흐르지도 않고. 얘는 버려야 돼요. 여기에 넣어서, 통에 넣어서 한 3분? 그 정도만. 자, 이렇게 탱탱 푸딩 액괴, 휴지 액괴인데 푸딩 액괴라 해야 되나? 어쨌든 이렇게 탱탱한 휴지 액괴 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